2시, 괜찮고.
하루에 의족을 거의 종일 착용하고 계세요?
아침 7시부터 저녁 한 10시, 10시.
네. 10시까지. 이제 손님들 사람들 많이 만나시니까
집에 가서 또 청소하고 뭐 하고 하면은 10시.
거의 주무시는 거 빼고는.
예, 하루에.
아,
괜찮죠?
지금 발이랑 소켓은 전체적으로 느낌 어떠세요?
괜찮은 것 같은데요?
괜찮아요? 큰 문제 없으세요? 좀 잘 뛰실 것 같은데 연습하시면?
네?
연습하시면 잘 뛰실 것 같아요. 의족 착용하시고도.
좀 많이 뛰었어요. 이게 뛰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.
그냥 런닝머신에서 해보셨던 거죠?
예. 러닝머신이
몇 킬로예요 지금?
지금 7.7, 8.
속도 꽤 빨리 올리셨어요.
매일
잘하실 것 같은데? 이 속도가 늦은 게 아니에요. 보행은 괜찮아요. 좋아요.
제 느낌이 지금 괜찮아요.
방향, 각도 저희가 지금 이제 충분히 세팅을 조금 한 상태거든요. 지금 이렇게 조금 다양하게 테스트 해봤잖아요.
예.
기존 의족에서 막 조금 부담됐던 데들 뼈 부분 있잖아요. 뼈 돌출부들 이런 데는 어떠세요?
전혀.
괜찮아요? 전혀 부담 안 되세요?
예.
네, 그 부분은 그 모양 뜰 때 다 참고해놨잖아요. 크게 부담은 안 생기실 거예요. 공간을 더 놨으니까. 양말 얇은 거 한 장 신어보시고요. 그래서 소켓 라인까지만 양말 조금 접어보실게요. 그래야 슬리브 보호하고 오래 씁니다. 슬리브 올려주시고요. 빡빡하죠? 땡땡할 겁니다 지금. 됐습니다. 돼요. 이제 전에 사용하시던 그 핀 방식처럼 유격이나 움직임은 절대 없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걷다가 빠지실 일도 없고요. 원래 운동 달리기는 좀 하셨었어요? 기존 의족으로도?
어릴 때.
어릴 때?
다치기 전에.
얘는 운동까지 가능한 등급이기 때문에 뭐 헬스, 달리기 다 하셔도 돼요. 원래는 하셔도 돼요.
그것도 다 했어요, 하기는. 러닝머신 뛰긴 뛰는데
다 가능합니다.
가능하겠네요, 보니까. 그 쟤보다 더 안정적이네.
그렇죠?
뛰는 게.
이제 소켓 타입도 안정적이고 발도 업그레이드가 돼버렸기 때문에요. 혹시 발 느낌은 느껴지세요?
네.
쿠션감이랑 이런 거? 탄력이?
좀 와요. 오긴 오는데 지금 앞에가 너무 딱딱해, 얘가. 앞에가 딱딱해, 오히려.
평소에 맨발로도 걸으실 일 많이 있으시죠?
그렇죠. 네, 그렇죠.
맨발로도 보행이 잘 나오시네요.
예.
맨발로 하면 되게 어색하신 분들 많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많이 걸어서.
왜 그러냐면은 지금 발목 각도를 저희가 앞을 많이 드러났잖아요.
예.
그래서 그러신 거예요, 지금. 원래 걸을 거래 좀 빠르시죠?
예. 예.
평상시에 빠르실 것 같아. <laughs> 지금 속도가 되게 빠르신 편이에요.
빨리 걸어야 돼. 빨리 걸어야 돼. 빨리 걸어야 돼. 보폭도 길고.
보폭이 이제 조금 멀리 나가시다 보니까 뒤꿈치 닿는 힘이 더 센 거예요.
뒤꿈치가 많이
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.
몇 번을 더 뛰겠는데.
그래도 괜찮으시더라도 신발 신었을 때보다는 아니죠.
네. 앞에 힘이 많이 받쳐요.
예,
발가락 쪽이, 발가락 이쪽 부분이 힘이 많이 받쳐서,
맞아. 힘 받치는 부위가 다르다 보니까.
예, 지금 요가 딱 받쳐서 안 구부러져요.
맞아. 앞에가 힘이 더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요.
맞아요. 그래서 걷기가 불편해요.
그건 잘 아실 거예요. 물론 환부가 아시겠지만 되게 짧은 편이시잖아요.
네.
짧은 거에 비해서는 보행이 되게 안정적이에요. <laughs>
진짜 저 피 땀 흘리고 이렇게 했어요.
오래되셔서 아마 더 그러실 건데,
진짜 피가 썩어가지고
조절하고 난 다음에 좀 어떠세요 지금?
좀 나아졌어요.
조금씩 잡혔나요 더?